아, 이거 알트들이 돌아가면서 <laughs> 잠을 못 자겠어요. 지금 쉬어야 되는데 지금 아, 혓바늘도 나고 지금 엄청 피곤한데. 어, 비트 뚫을 것 같아요. 비트 뚫 비트 지금 일단 육십이 케이는 넘을 것 같아요. 육십이 케이는 좀 길게 좀 나와주지. 비체인 다시 올라가고 있어요. 다시 비체인 가자. 응? 자, 도찌도 올라가고 있고 지금 뭔가 스물스물 자꾸 올라가. 계좌에 돈이 자꾸 쌓여. 뭐가 올라가는지 모르겠어. 근데 아, 지금 뭐가 올라가는 거야? 지금 다 확인이 어려워, <laughs> 확인이. 이클은 올라가고. 야, 비트코인 캐시도 잘 가네. 지금 메이저, 지금, 아니, 일단은 중요한 거는 김치는 절대 아니라는 거. 이 메디, 메디 빨다가 골로 간다, 메디 빨다가. 응? 지금 차트 봐요. 어떻게 올라와. 이 그림이 어떻게 올라오냐면은, 이렇게 못 올라와요. 이렇게. 이렇게 못 올라와, 절대로. 차트는 이렇게 완만하게 올라올 수 있어요. 시간이 걸려요, 시간이. 이거 있으면 시간이, 뭐 개별적으로 제가 다 보진 못하겠지만, 이런 거 볼까? 이런 것도 시간이 있어야 돼. 시간이 있어야 돼요. 아, 근데 제가 뭐 형 다 형 하는데 제가 형 맞아요? 네? 제가 형 맞나 진짜? 잠깐만. 제가 형 맞나? 이거 영상 따로 따로 찍어봐야겠다.